네, 이어서 안건 심의하겠습니다. 삼십칠 쪽 봐주시기 바랍니다. 먼저 제일 호 안건 제오십이 회 사업계획안 안건 먼저 상정합니다. 사업 내용은 자세한 것은 우리 지난번 내용들 다 동일합니다만 특이한 사항만 말씀드리겠습니다. 삼십팔 쪽에 이 번에 있는 전국 장로연합회 총회가 이번에 광주에서 주최가 되기 때문에 이월 이십육일부터 이십칠일까지 하순 금호 리조트에 있습니다. 그 다음 팔 번 선교지원 사업입니다. 예, 특히 지금 그동안 미자립교회 도와왔습니다만 태국 선교센터 지원과 예, 전국 장로연합회 성지순례에 참가하려고 계획하고 있습니다. 예, 태국 선교지 방문은 자비량하고 성지순례도 자비량으로 희망자 받아서 하려고 합니다. 또 구 번입니다. 타 장로와 교류가 있습니다. 이번에는 대구 장로와 교류가 있는데 사월이나 오월 달에 광주 장로에서 주관해서 하도록 하렵니다. 십삼 번입니다. 전남 광주 오 개 노회 장로 친목대회가 작년부터 있었습니다. 그래서 올해 또 역시 마찬가지 같이 하도록 합니다. 그리고 또 하나 지난번에 이야기했습니다만 무지개 병원과 저들이 광주 고백교회 정순일 장로님께서 원장을 계신데 지정병원으로 우리가 협약을 했습니다. 그래서 우리 건강검진이나 진료를 하는 모든 분들을 협약했기 때문에 양동 시장 쪽에 있는 우리 무지개 병원을 많이 이렇게 활용하도록 해주시기 바랍니다. 또 무지개 병원에서 지금 현재 따뜻한 밥상이라는 식당을 운영합니다. 특히 젊은 청년들 위해서 아주 저렴한 가격으로 이렇게 하고 있기 때문에 저희 광주 장로에서 지금 현재 매주 일 회 정도 열한 시부터 열네 시까지 매주 일 회 정도 식당 봉사활동을 하려고 합니다. 이것도 저희들이 계획해서 하도록 합니다. 기타 자세한 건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일 호 안건 제오십이 회 사업계획안 어떻게 하실까요?
받기로 동의합니다.
네, 동의 지체했습니다. 가음 이해하시고 아니면 아니라고 하십시오. 제이 호 안건 제오십이 일반회계 예산안입니다. 일반회계 예산안도 특이사항만 말씀드리겠습니다. 삼십구 쪽에 수입란 밑에 두 번째 총회 장로 교육 세미나 노회 지원금을 백삼십만 원 입원했습니다. 총회에서 장로 교육 세미나 있는데 다 거기서는 총회에서 주관하고 노회 명으로 이렇게 임명장 수료증을 줍니다. 그래서 이번에 한 열 명 정도 참석하기 때문에 만 삼천 원씩, 십삼만 원씩이기 때문에 노회에 한번 신청해 보렵니다. 장담은 못하겠습니다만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잡수입니다. 잡수입이 오백만 원이 넘습니다. 이것은 지역 장로의 기탁금으로 오백만 원이 선정되어 있습니다. 전국대회하고 또 정기총회가 광주에서 하고 또 사십오 회 정기 장로회에 대한 회장이 우리 광주노회이기 때문에 우리 광주노회에서 기탁금으로 오백만 원을 해야 됩니다. 이것은 특별한 예산이 없었기 때문에 이번엔 자비로 해서 우리 시무장로님과 또 원로 장로님께서 협찬해 주시면 감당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지출은 음, 다른 내용 다 똑같고요. 재정친교부에 예, 광주 전남 오 개 노회 장로 친목대 이백만 원 선정했고요. 그 다음에 선교부에 예, 태국 선교 헌금, 음, 또 미자립교회 지원금, 선교부 선교사업으로 삼백만 원 선정했습니다. 그럼 선교 기금 적립금 오백만 원인데 아까 말씀드린 대로 전국 장로대 연합회 기탁금이 있습니다. 이 기탁 오백만 원 드리게 되면은 전국 장로회에서 우리 전국 장로회 회원 중에 장학금이나 또 선교금으로 이렇게 활용합니다. 그래서 이번에 저희들이 오백만 원 기탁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이외에는 나머지는 그동안 했던 것들 사업 그대로 이어서 하도록 하려고 합니다. 일단 예산안을 올려드립니다. 어떻게 하실까요?
엎드려 동의합니다.
예, 동의 들어왔습니다. 네, 제청 들어왔습니다. 그럼 가함을 해주시고 아니면 부함 아니해 주십시오. 네, 그러면 제이 안 제오십이 회 예산안도 가게 되었습니다. 이어서 복지 및 장학위원회 규정 개정 헌의안입니다. 이것은 복지장학위원장이신 조인영 장로님께 오셔서 부연 설명해 주시고 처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전 복지 및 장학위원장으로서 오십일 회기에 있었던 그런 내용들을 중심으로 해서 헌의안을 하게 됐습니다. 먼저 제가 말씀드립니다. 복지 및 장학위원회 규정이 현재 장로회원 복지와 자녀 장학사업으로 한정돼 있어서 어, 조금 다양한 선교 활동이라든가 위원회 사업을 조금 활, 확대할 수 있도록 그렇게 개정안을 마련했습니다. 우리 전 회기뿐만 아니라 그 전부터도 몇 년 전부터 이 내용들이 조금 논의가 됐었는데 예, 이번에 그렇게 개정안으로 그렇게 했습니다. 그래서 명칭을 한국기독교장로회 광주장로회 선교복지 및 장학위원회로 그렇게 개정하고자 합니다. 그 다음에 삼 조에 보면은 거기에 선교사업을 포함했고요. 어, 사 조 사업에도 일 번 항목으로 선교사업을 넣습니다. 오 조에 보게 되면은, 어, 본 위원 구성에 돼 있는데 현재 돼 있는 그 구명을 그대로 유지하되 그 선교부장을 당연직으로 포함해서 장로회장과 총무 선교부장 당연직 삼 명과 나머지 여섯 명은 총 추천으로 인해서 그렇게 했습니다.
어, 다음 팔 조에 보게 되면은 우리가 그 전에 평생회원, 특별회원, 찬조회원, 일반회원으로 그렇게 나눠서 그렇게 관리를 했었는데, 사실 우리 광주 장로회 소속 모든 장로는 이 장학위원, 이제 우리가 개정되면은 선교 복지 및 장학위원회 모든 위원이 우리 광주 장로님들은 다 속한다. 그렇게 해서 이 규정이, 규정이 마련될 때가 이미 이십 년도, 이십일 년, 아니 이천 년도, 이천일 년도 막 그러다 보니까 한 이십여 년이 넘었단 말씀입니다. 그래서 그때 당시에는 이십만 원 이상, 십만 원 이상, 오만 원 이상이 그래도 좀 큰 금액이었을지 모르겠습니다만은 현재는 크게 의미가 없을 것 같아서 이 평생회원, 특별회원을 다 삭제하려고 그렇게 합니다. 이상 제안 설명드렸습니다.
네, 일단 헌의안이 들어왔기 때문에 헌의안에 대해서 어떻게 할 것인가.
안건에 동의합니다.
네, 이 헌의안에 동의가 들어왔습니다.
제청합니다.
네, 제청도 들어왔습니다. 또 다른 의견 있으십니까? 없으면 가부를 묻겠습니다. 가부는 이해해 주시고 부합은 아니라고 해주십시오.
예.
네, 그러면 복지 및 장학위원회의 규정 개정 헌의안도 통과되었습니다. 네, 아까 제가 말씀드리려다 하나 빠뜨린 거 하나 말씀드리겠습니다. 지금 사업 계획안과 예산안을 말씀드렸는데 이 사업이나 예산을 집행하는 과정에서 총회 허락해 주셨습니다만 진행하는 과정에서 혹시 변동사항이 있거나 추경해야 할 사항이 있거나 예비비를 지출할 사항이 있을 거로 생각됩니다. 그럼 다시 총회하기가 좀 어려우니 실행위원회에서 협의해서 결정해서 할 수 있도록 허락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허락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예.
그러면 혹시 추진하는 과정에서 변동사항이 있을 때는 실행위원회에서 협의해서 변경해서 실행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이어서 라번 사십일 쪽입니다. 전국장로연합회 총회 총대 선출인데 당연직인 세 명인데 지금 두 명 잘못 나왔습니다. 한 명 더 추가하겠습니다.
회장.
네.
전국 장로연합회 총회 총대 선출건과 복지 및 장학위원 선출건과 제오십삼 회 정기총회 일시장소 선정건과 회의록 채택건까지 회장님을 중심으로 한 임원회에서 선정해가지고 제일 차 실행위원회에서 심의 통과하고 다음 저희들 모임 때 있으면 보고해 주시고 실행위원회에서 심의하여 진행해 주시는 걸로 했으면 좋겠다고 안 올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우선 수정사항만 하나 붙이겠습니다. 전국장로연합회 총회 총대 선출 당연직 두 명을 세 명으로 해주시고요. 거기 한 명을 윤영구 장로 실행위원입니다. 포함해 주시고 선출직이 일곱 명입니다. 일곱 명 해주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라번, 마번, 바번, 사번까지는 임원회에서 정하시고 실행위에서 보고 드리고 마무리해서 할 수 있도록 동의해 주셨습니다. 제청하겠습니다. 네, 제청해 주셨습니다. 가함은 예하시고 도함은 아니해 주십시오. 네, 가해 주시므로 마번, 라, 마, 바, 사까지는 그러다 그러겠습니다. 자, 그럼 이어서 신임 총무님이신 신명석 장로님께서 광고해 주시겠습니다.
그 광고는 아까 중요한 것은 다 전임 어, 총무님이 다 해주셨습니다. 그리고 그때 한 가지 빠졌던 게 어, 식사 준비를 어제부터 열심히 해주신 우리 어, 광주 계림교회 여신도의 박수를 못했습니다. 우리 여신도의 박수 한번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이 회의 이후에 바로 아까 어, 김영일 장로님께서 광고해 주셨지만 원로 장로회 정기총회가 있겠습니다. 한 십 분 정도 장로님께서는 자리에 남아 참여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상입니다. 사진 아까 찍었어요?
또 기타 안 있습니까?
아까 찍었어요? 그리고, 아, 그리고 신임 회장님과 그다음에 어, 전임 회장님께서는 가족들과 더, 어, 같이 사진 찍는 시간 갖겠습니다. 회의 끝나고 하겠습니다. 폐회선언 하신 후에 차, 사진 촬영 시간을 갖겠습니다.
또 기타 긴급안 있으십니까? 네, 없으면 폐회 선언하도록 하겠습니다. 광주 한국기독교장로회 광주장로회 제오십이 회 정기총회 폐회를 선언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가족만 잠깐 얼른 사진 찍고 바로 원로장로 정기총회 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유별 장로님 가족 앞으로 나와주십시오.
잠깐 나갔다 오고.
자, 먼저 저 위원장 성관교회 먼저. 성관교회 먼저.
동판 올라와, 조금 올라와, 뒤로 올라와.
여기 얼마예요? 시간이 없어요. 자, 자, 다음 우리 계림교회 한번. 저렇게 장로님.
잘 나오겠네. 환하게 잘 나오겠네.
하나, 둘.